제조간접원가 차이 분석 문제 중 이분법 문제입니다. 자, 이분법 문제도 마찬가지로 일단 사분법 포맷에 그대로 숫자만 대입해 가면서 접근하는 것이 알기 쉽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접근해 보죠. 자, 생산량 기준조업도가 1000단위 주어져 있습니다. 자, 기준조업도를 생산량으로 표시한 거죠. 1000단위. 항상 고정제조간접원가 예산 앞에 여기 기준조업도 씁니다. 1000개, 1000단위. 고정제조간접원가 예산 총액이죠. 예산 총액 20만원. 자, 고정제조간접원가 예산 총액 20만원 썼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고정제조간접원가 예산 총액을 기준조업도로 나눈 것이 표준배부율, 즉 예정배부율이므로 고정제조간접원가 표준배부율이 개당 200원이라는 걸 구할 수 있죠. 자, 기준조업도 곱하기 표준배부율 SQ 곱하기 SP. 그래서 200, 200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구한 200을 그대로 여기도 쓸 수 있죠. 실제 생산, 단위당 변동제조간접원가 125. 자, 예산 수립할 때는 보통 표준원가로 예산을 수립하죠. 그래서 특별한 말이 없어도 예산 수립 시의 원가는 표준원가입니다. 그래서 단위당 변동제조간접원가 표준, 제품 한 단위당 변동제조간접원가 표준이 125원입니다. 자, 제품 단위당 변동제조간접원가의 표준이 125라는 거죠. 자, 시간당 125가 아니라 제품 단위당 125예요. 그래서 앞에 이 단위가 제품 단위 수가 나와야 됩니다. 시간이 아니고. 실제 생산량 1100단위. 자, 실제 생산량은 항상 SQ 맨 앞부분에 들어가죠. 그래서 이게 1100개, 여기도 1100개 이렇게 들어갑니다. 실제 제조간접원가 총액 35만 5천원. 이게 변동원가, 고정원가 합한 금액이기 때문에 변동제조간접원가 실제 발생액, 고정제조간접원가 실제 발생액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합계한 총 금액이 35만 5천원이다. 그래서 요게 이 합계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통제 가능 차이와 조업도 차이로 나눠서 분석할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해서 각 금액 구하는 겁니다. 자, 지금 아까 이 동그라미 한 것은 다 구했기 때문에 변동제조간접원가, 표준원가 이거 알 수 있고 고정제조간접원가 배부액 이 금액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조업도 차이 금액은 차이 2만원이라는 거 알 수 있고 왼쪽 실제 쪽의 원가가 예상보다 줄었으니까 유리한 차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이분법에서 이 조업도 차이를 제외한 나머지, 원래는 4분법에서는 하나, 둘, 세 개 차이 합이죠. 이 나머지 세 개 차이 합을 통제 가능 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그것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 세 개 금액 차이의 합은 아까 이 금액과 여기 두 금액의 차액을 구하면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방금 구한 이 두 금액의 합은 337,500원이기 때문에 그 차액을 구하면 17,500원이고 왼쪽 실제 쪽의 원가가 예상보다 늘었으니까 불리한 차이죠. 그래서 17,500 분리 2만 유리 이렇게 해서 답이 3번입니다. 자, 여기서 해설에 보시는 것처럼 제조간접원가 조업도 차이, 즉 고정제조간접원가 조업도 차이는 제품 원가 계산 목적상 발생되는 차이예요. 원가 계산 목적상 고정제조간접원가를 제품에 배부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으로 이 조업도 차이는 원가 통제 목적과는 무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부 원가 계산, 변동 원가 계산 개념을 적용하면 이 고정제조간접원가 배부액은 전부 원가 계산에서만 발생되는 이 금액이죠. 변동 원가 계산에서는 고정제조간접원가를 배부하지 않고 기간 원가로 처리하기 때문에 이 배부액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고정제조간접원가 배부액이라는 개념이. 그래서 이 고정제조간접원가를 제품에 배부하는 원가 계산은 전부 원가 계산이죠. 결국 이 조업도 차이는 전부 원가 계산에서만 발생되는 차이입니다. 그래서 전부 원가 계산 제도 하에서 제품 원가 계산 목적상 발생되는 차이일 뿐이지 이 금액 자체는 원가 통제 목적과는 무관해요. 그래서 이 조업도 차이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들, 나머지 세 개의 차이를 합해서 통제 가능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이 문제는 이분법이죠. 차이를 두 가지로, 제조간접원가 차이를 두 가지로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세밀한 차이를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분법 문제입니다. 자, 그리고 간혹 이런 문제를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가 설명을 드리면, 자, 이 125, 200을 조금 세분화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1100개 실제 생산량 곱하기 제품 단위당 표준 작업시간 5시간이라고 가정하면 시간당 변동제조간접원가 표준 배부율이 25가 되겠죠. 곱한 금액이 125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예시된 수치이긴 하지만은 이렇게 예를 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고정제조간접원가 이 제품 단위당 표준원가도 이거를 5시간 곱하기 시간당 40에서 200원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이 금액.
자, 이렇게 표시하면 SQ가 1100개 곱하기 5시간에서 5500시간이 SQ고 SP가 25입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제품 생산량 한 단위당 허용된 표준 투입 시간을 앞부분에 곱해서 쓰면은 그게 SQ고 그리고 뒷부분이 SP라는 거죠. 그래서 5500시간 곱하기 25 하면 더 쉽게 느껴지는데 이 5시간을 뒷부분에 곱해가지고 계산하면은 방금처럼 1100개 곱하기 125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다는 거죠. 실제 생산량 곱하기 제품 단위당 변동제조간접원가 표준원가 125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나타내던 결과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5500시간 곱하기 25 이렇게 표준원가를 구할 수도 있어야 되지만 1100개 곱하기 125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차피 본질은 동일합니다. 고정제조간접원가 배부액도 마찬가지예요. 5500시간 곱하기 시간당 40 이렇게 곱해가지고 22만원이 나올 수도 있지만 5시간을 뒷부분에 곱해가지고 1100개 곱하기 200원 이렇게 해서 22만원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던 결과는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제품 생산량에다 단위당 배부율 곱해서 계산하는 이런 방식을 어려워하지 않도록 좀 눈에 잘 익혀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만약에 이 문제처럼 제품 한 단위당 아까 이 예시처럼 제품 한 단위당 허용된 표준 작업시간이 5시간이라면 5시간이라고 가정하면 기준 조업도는 몇 시간입니까? 기준 조업도는 이 200이 5시간 곱하기 40이잖아요. 그러면 5시간 곱하기 40이기 때문에 결국 기준 조업도를 제품 생산량으로 나타내면 1000개인데 이 작업시간으로 나타내면 1000개 곱하기 5시간에서 기준 조업도가 5000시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5000시간 곱하기 40이죠. 40. 40. 5000시간 곱하기 40 이렇게 해서 20만 원이 나올 수도 있고 1000개 곱하기 200 해서 20만 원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준조업도를 제품 수로 생산량으로 측정하면 1000단위이지만 이렇게 작업시간으로 측정한다면 아까 이런 예에서 5000시간이라고 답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그 분석을 자유롭게 문제가 약간 이렇게 다르게 보이더라도 탄력적으로 적용할 수 있어야겠습니다.